아멘. 자, 우리 시리즈가 바뀌었죠. 자, 시리즈 제목이 뭘까? 다 같이 시작! 제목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십계명 하나님을 사랑하라. 자, 오늘 어떤 말씀일까? 한번 우리 먼저 성경 말씀 찾아봅시다. 출애굽기 찾아볼까요? 또 출애굽기 20장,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오, 벌써 찾은 친구들도 있어요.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6절 말씀 한번 찾아보세요. 아, 자, 다들 잘 찾고 있어요. 거의 다 찾은 것 같아. 이제 동생들도 다 찾은 것 같아. 자, 그럼 우리 한 절씩 번갈아 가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다. 너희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못한다. 너희는 그것들에게 절하거나 그것들을 섬기지 못한다. 나 주 너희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는 그 죗값으로 본인뿐만 아니라 3, 4대 자손에게까지 벌을 내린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수천 대 자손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푼다. 아멘. 자, 여러분 뒤에 있는 배경이 어떻게 됐죠? 뒤에 배경이 여기 말고, 자, 거기 말고 여기 어때? 이게 뭘까? 뭐라고? 아, 한 명씩 한번 해보자. 재하 뭐라고? 오두막집. 또 하진이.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일로 기네스북을 찍으려고 저렇게 만들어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길어? <laughs> 근데 다들. 자, 여준이.
세계에서 가장 굵은 모양으로 기네스북에 오르려고
아, 또 여러분 지금 뭐야, 또 기네스에 꽂혔어. 지금 보니까 이래. 이수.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서 만든 거를 가상으로 몽타주한 겁니다.
다들 상상력이. 자, 한 명만 마지막.
어디? 다큐에서 가장 근접하네. 채훈 형이라서 좀 다르네. 형이라서 좀 달라. 다큐 이런 데서 영화 막 이제 우리나라 영화 아니야. 이제 서양 영화 이런 데 보면은 나무 위에 뭐가 있지? 집이 있잖아. 집. 뒤에 있는 배경은 통나무로 만든 우리만의 아지트야. 이제 이번 시리즈 동안 우리의 아지트야. 아지트. 이번에 거룩하신 하나님 시리즈를 배우는 동안 이 아지트를 배경으로 설교를 듣게 될 거예요. 여러분, 아지트를 그럼 만들었으면 이제 무엇을 정해야 될까? 만약에 우리만의 이렇게 아지트를 이제 정했어. 만들었어. 그럼 이제 또 뭘 정해야 될까? 여진이. 오, 무슨 가구를 살지. 채훈이. 오, 그렇지. 그런 자물쇠 같은 것도 달고 또 하진이.
어떻게 부실지 고민해요.
어떻게 부실지 고민. 벌써 철거 계획을? 벌써 시작부터 이수.
기네스북에
또 기네스. 아, 기네스북에 어떻게 등록할지. 아, 재야. 그건 너무 영화 같은데? 채훈이. 그렇지. 누구, 이 모든 사람을 다 들어오게 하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우리만의 아지트잖아. 그런 규칙들을 만들어야 될 거야. 자, 예를 들면은, 자, 위험한 장난 치면 될까, 안 될까? 우리만의 아지트가 안 되겠지. 그 놀고 나면 반드시 장난감을 어떻게 해야 돼? 정리해야 돼. 그 또 시간은 하루 종일 24시간 열어놓을까? 내려놔? 그렇게 정해도 되고. 보통은 어떻게 아침 뭐 몇 시부터 저녁 몇 시까지만 오픈한다. 이런 계획들, 규칙들을 우리끼리 한번 세워볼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할 거냐면은 규칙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무슨 규칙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규칙에 대해서 한번 들어볼 거예요. 어떤 규칙들을 주셨는지 먼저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를 떠난 지 3개월 후에 시내 산에 도착했어요. 그들은 산 앞에 장막을 쳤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특별한 백성으로 만들려는 계획을 갖고 계셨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길 원하셨어요. 모세는 시내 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 말씀하시길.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너희는 내가 어떻게 이집트 사람들에게 행하고 너희를 내게로 데려왔는지 보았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가 내게 완전히 순종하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모세가 사람들에게 돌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모두 동의했어요. 그들은 다 함께 응답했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 행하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백성의 말을 전해드렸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내려갈 것이다. 이 백성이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듣고 너를 영원히 믿게 하려는 것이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강림을 기다리며 준비하게 했죠. 하나님은 백성들 주위에 경계선을 만들어 아무도 산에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셨어요.
셋째 날 아침에 천둥 번개가 치고 빽빽한 구름이 산 위를 덮은 가운데 우렁찬 나팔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장막에 있던 모든 백성이 다 떨었죠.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백성을 진 밖으로 이끌었고 그들은 산기슭에 서 있었어요. 시내산은 온통 연기로 뒤덮였고 하나님이 불 가운데서 그곳에 임하셨어요. 산 전체가 크게 흔들렸으며 커다란 나팔 소리가 들렸어요. 하나님은 백성이 산에 올라오지 못하도록 경고하셨어요. 나는 이집트 땅에서 노예 생활하던 너를 인도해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어요. 제1계명부터 4계명까지 처음 4계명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셨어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을 다 하신 뒤 하나님이 친히 손가락으로 새기신 십계명이 적힌 돌판을 모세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죄에서 구별된 분이세요. 하나님의 법은 우리에게 완전한 의로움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어요. 죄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갈라놓았지만 완전하게 의로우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없애주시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께로 인도하셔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하세요.
자, 우리 한번, 자, 여기 앞에 집중. 여기 앞에 두 친구 집중. 자, 우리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자, 이 그림은 어떤 장면이었을까? 우리 배웠던 거야, 지난번 시리즈에서. 하진이.
요셉이 나무 가지를 쳤는데
브라질을 쳐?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뱀으로 변하고 막 떨기나무.
응. 와, 맞아. 하나님이 떨기나무에 불처럼 오셨는데 누구한테 말하는 장면이라고 지금? 모세에게 말하는 장면. 자, 그 다음. 자, 이건 무슨 장면일까? 이번에 그래, 이수.
막 예수님이 어린 양의 피를 문틀에 바르면은 재앙, 이스라엘 사람들은 재앙을 맞지 않겠다고 마지막 재앙.
응. 어. 와, 정답 완전 정확하게. 마지막 재앙이 뭐였을까? 그것까지 한번 맞춰봐.
첫째로는 모두 다 죽는 거.
어, 어.
첫 번째로 태어난 것들이 모두 다 죽는 거.
와, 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야, <laughs> 맞아, 맞아. 첫 번째 난 것들이 다 죽는데 문틀에다가 피를 바르면은 재앙을 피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이번 장면은 뭘까? 너무 쉽지 이거. 자, 이건 다 같이. 이게 뭘까? 홍해. 맞아. 홍해를 건너는 장면이에요. 자, 또 다음. 이건 뭘까? 하진이.
만날이 죽는 모습.
만나 또 뭘 주워? 또 만나도 죽고. 여준이 메추라기도 죽고. 맞아. 자, 마지막으로 또 하나 더 있나? 한번 볼까? 마지막 또, 뭐. 자, 이번에 누가 해볼까? 이번에 채훈이.
선생님!
어, 어.
잠시만요.
이야, 아니 여러분들 <laughs> 다 듣고 있네? 나 여러분들 안 듣는 줄 알았는데, 야, 다 잘 듣고 있네. 맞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만들었어? 우상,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을 벌하셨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의 무슨 생활에서 벗어나게 해주셨지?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게 해주셨어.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했다? 아니야, 신뢰하지 못했어. 하나님은 이런 그들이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방금 영상으로 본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주셨다고 오늘? 무엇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그랬지? 맨 처음에? 예준이. 십계명. 십계명 이게 뭐야? 경기를 하면 뭐가 있어? 우리가 규칙이 있잖아. 규칙. 이런 규칙을 주신 거야. 우리는 이 규칙을 뭐라고 부른다고? 십계명이라고 불러요. 모세는 시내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았어요. 십계명은 이름대로 몇 가지일까? 10가지. 맞아. 그 중에서 오늘은 1번부터 4번까지의 계명을 한번 배워볼 거야. 1번부터 4번까지의 계명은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한 분이신지를 알려줘요. 자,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 자, 처음 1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자, 2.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3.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4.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자, 뭐야? 자, 하나님은 이 네 가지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우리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세요. 자, 우리 영상 한 가지 더 보고 계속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절과 미아가 점심을 먹고 있어요. 나이절은 오늘 점심이 별로인가 봐요. 나이절은 햄 샌드위치를 좋아하는데 글쎄 엄마가 야채 샌드위치랑 야채 만두까지 싸주신 거예요. 그때 미아가 좋은 생각을 해냈어요. 섞어봐.
그래야겠다.
음식을 섞으면 맛있는 맛이 맛없는 맛을 없애버리겠죠? 와, 진짜 기대되네요. 생각처럼 잘 되지 않았나 봐요.
자, 여러분도 이런 적 있어요? 아, 이런 적 없어? 있어. 그런 적 있어? 맛없는 음식을 맛있는 음식하고 섞으면 어떻게 돼?
잘 맛없어져요.
이수 뭐.
볶음 김치하고 밥을 섞었는데 김치볶음을 만들려고 했는데 너무 매워서 별로 안 먹었어요.
아, 그랬어? 그건 맛있는 조합인데, 그거는? 두 개 다 맛있는 건데? 채연이.
좀 맵찔이라서 맵나 봐요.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맛없는 음식을 아무리 맛있는 음식에 섞어도 어떻게 된다? 맛없게 된다. 자, 그럼 우리가 좋은 일, 착한 일을 많이 하면은 우리의 죄가 사라질까?
네.
사라져? 사라져?
네.
아니라는 대답이 좀 더 큰 것 같은데?
자기 죄를 씻을
우리가 착한 일, 좋은 일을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해서 우리의 죄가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맞아. 그럼 우리의 죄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기도해요.
어떻게 한다고?
하나님한테 기도를.
하나님한테 기도를 한다. 또 여준이. 예수님한테 구원받는다. 와, 하진이, 여준이 대답이 모두 다 정답이야. 바로 누구를 믿는 것? 그렇지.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모두가 아마 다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맨날 신약 우리 배울 때도 그렇고 맨날 이거 반복했잖아. 그렇지. 예수님이 누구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고?
맞아. 우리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디에 못 박히셨지? 맞아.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셨어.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없애주실 수 있으세요. 오늘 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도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어. 자, 오늘 우리가 배운 십계명 네 가지는 무엇을 알 수 있게 해준다고 했지? 하나님과 친밀해질 방법. 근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 어떤 분? 거룩한 분, 거룩한 분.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깨달을 수 있게 해준다고 했지. 우리는 어떤 사람들? 우리는 죄인들이다. 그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자, 오늘 시간 우리 이 배운 말씀 잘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시작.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계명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십계명으로 인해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우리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